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여기는 주문진항입니다. 아, 주문진항에도 낚시하시러 많이들 오셨네요. 자, 여기에 임연수가 나온다는 정보가 있어가지고 오늘 한번 와 보았습니다. 아, 그런데 많은 분들이 나와 계시네요. 자, 저도 발빠르게 정보를 알려드린다고, 예, 나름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저보다 더 많은 정보를 <laughs> 낚시인들이 더 잘 아시는 것 같습니다. 항상 저는, 예, 뒷북을 치는 것 같습니다. 자, 아직도 주문진 소식을 접하지 못한 분들도 계시겠지요. 예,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예, 정보를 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 주문진 방파제는요, 아, 테트라포트가 낮아서, 음, 낚시하기가, 예, 편하겠네요. 자, 한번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기 입질이 온 것 같네요. 아, 걸렸나요? 그 옆에도 입질이 온 것 같고요. 아, 옆에 분 한 마리 잡아 올리셨네요. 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오셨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면서 입질이 오면, 예, 예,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저기도 한 분이 잡으셨네요.
오늘은 씨알이 잘라서
안녕하세요. <laughs> 잘, 잘 알아요?
잘아요. 어제 잘 안 나오고 어제만 해도 크게 나왔는데.
나오긴 잘 나옵니까? 어, 자, 오늘은 좀 씨알이 잘다고 하시네요. 어제는 큰 게 나왔다고 합니다. 자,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 얼마나 많은 분이 계신지. 자, 여기는 출입문이 잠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리 넘어가야 됩니다. 자, 여기는 강릉하고 가깝기 때문에, 예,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한 마리 잡아 올리셨네요. 자, 저기 분이 한 마리 잡으셨습니다. 자, 이쪽 저쪽 잘 보이는 곳으로 자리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전체적으로, 예, 다 보이네요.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많은 것은 고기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물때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자, 물때만 맞으면, 예, 고기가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온 시간대는, 아, 그러는 사이 저 위에서, 예, 강가리 한 마리씩 잡아 올리시네. 아, 여기도 한 마리 잡으셨네.
자, 이렇게 많은 분이 오셨다는 걸 알려드리고요. 저는 한쪽에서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쯤 자리 잡으면, 어, 잘 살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여기 주문진 방파제는요, 이렇게 밑걸림이 많은 것 같네요. 예, 자주 이렇게 걸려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아, 여기 분이 한 마리 잡으셨네요. 제가 한눈 팔다가 놓쳐버렸네요. 자, 씨알이 좀 자네요. 자, 고기가 많이 나오는 시간대에 와야 되는데 그 시간대를 잘 맞추지 못했습니다. 지금은 좀 소강 상태인 것 같습니다. 저쪽에 사람들이 많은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한 분이 잡아 올리셨네요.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어, 여기 앞에 한 분이 계셔갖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도 왔네요. 어, 여기도 왔고요.
얼마 전에 주문진에 왔을 때는요, 네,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나오셨네요. 아, 여기 또 한 마리 올라오고 있네요. 네, 망상어가 올라왔습니다. 아, 그 옆에 분도, 예, 뭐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예, 이면수가 올라왔습니다. 아, 여기도 올라왔고요. 여기도 이면수가 올라왔습니다. 자, 곧잘 나오고 있네요. 얼마나 잡으셨는지 넘어가서 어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문진항에서도, 예, 이면수가 많이 나왔네요. 많이 잡으셨네요. 사장님 오늘 몇 시부터 하신 거예요?
두, 두, 두 시간 돼요.
두 시간 되, 되셨다고요? 어. 자, 두 시간 되셨다고 하는데 한 열다섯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사장님 감사합니다. 자, 다른 곳으로 또 가보도록. 옆에 사장님은 얼마나 잡으셨나요? 사장님, 어창 좀 봐도 돼요?
어쩜 바깥에 있어.
아, <laughs> 여기 있는 거. 요거 말고 또 잡으신 거예요?
네?
요거 말고 또 잡으신 거예요?
아니야.
어.
오늘은 고기가 양이 없네.
아, 그래요? 그래도 한 이십, 삼십 마리 되는 것 같은데요?
이 정도 갖다 대요.
<laughs>
두 시간이면 이거 하나 차요.
아, 그래요? 아, 두 시간 잡으시면 하나 산다고 합니다. 아, 옆에 사장님이 또 잡으셨네. 자, 오늘은 예, 좀 적게 나온다고 말씀들을 하시네요.
자, 저기도 한 마리 잡으셔갖고 따고 계시고요. 자, 이 주문진 항에 지금 임연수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사장님도 잡아 올리셨네요. 자, 내일이 주말인데, 예, 주말이 되면 많은 분들이, 예, 오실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주문진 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